자, 여러분, 아이스 스마트 세트가 재출시되었어요. 여러분, 아이스 스마트 세트 한 세트 내지 두 세트, 어떤 분은 네 세트까지 구매를 하셔서 지금까지 엄청 판매가 잘 됐던 우리 아이스 스마트 세트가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서 제가 또 여러분들한테 득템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스 스마트 세트는 냉장, 냉동 다 가능합니다. 그렇다면 보세요. 냉동실에도 들어가고 냉장실에도 들어가는 아이스 스마트 세트는 첫째, 물이 들지 않는다. 두 번째, 고무 바킹이 없으면서 실이 100% 밀폐다. 그 다음에 홈이 있어서 적재가 가능해서 흔들거림이 없다. 자, 그 다음 뭐냐면 식기세척기에도 들어간다는 게 여러분들 장점이에요. 그래서 여러분들 중형이 우리 낮은 거 중형 1번 2개 들어있고요. 중형 3번 시리즈 2개 들어있고요. 대형 하나 들어있고요. 전보가 하나 들어있어요. 아, 전보에다가 이렇게 치즈를 담아놨다고 했잖아요. 물렁물렁해서 생선이라든지 뭔가를 담았을 때 잘 떨어진다는 거. 그래서 너무너무 부드러워서 여기 대형 3번에 국을 만약에 담아서 냉동을 시켜놨어요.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몰랑몰랑합니다. 그래서 내용물이 쑥 빠지죠. 그래서 냄비에서 바로 해동과 동시에 가열해서 드실 수 있도록 내용물이 잘 나오게끔 아주 몰랑몰랑합니다. 그리고 떨어뜨려도 깨지지가 않는다는 거. 여러분, 냉동실에서 우리 툭 떨어졌을 때 깨지면 속상하죠. 그런데 아이스 스마트 세트는 절대 깨지지 않는다가 장점입니다. 그래서 6개가 들어있는데요. 자, 전보 하나, 대형 하나, 중형 1번 2개, 뭐 3번 2개 이렇게 들어있어서 총 6개 구성입니다. 총 6개 구성인데 소비자 금액은 15만원이에요. 그런데 여러분들이 가지고 가시는 금액은 58,000원만 내시면 이 15만원짜리가 여러분들한테 숭 갑니다. 그래서 이번 기회에 6월달 신제품 펭귄 레인보우 세트 1+1 하는 것도 있지만 그래도 아이스 스마트 세트 우리 몰랑몰랑 하는 거 스마트 세트 기다렸던 분 너무 많죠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선착순으로 제가 드릴 거예요. 그래서 선착순이라면 뭐 다 판매가 되면 기회가 안 갈 수도 있으니까 15만원짜리가 58,000원에 여러분들 간다는 거 한번 사용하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또 놓치지 마시고 선물용으로도 너무 좋습니다. 그래서 아이스 스마트 세트 에이스가 드리는 득템의 기회를 여러분께 드리니까 이번 기회 꼭 놓치지 말고 기회 꼭 잡으시는 우리 에이스 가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